자, 오늘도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보리밭이, 보리밭이 보입니다. 보리밭. 그, 뭐 여행 그런 블로그나 다른 뭐 유튜브 영상은 많이 없지만 그런 데서 보던 그런 미얀마의 그런 여기는 논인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차밭인가? 차. 어, 물도 깨끗하네. 화면에 얼마나 좋은지 물꽃입니다. 어우, 뭐 좀 맛있어 보이네. <laughs> 예.
두 개 시켰어.
지금 여기 핀우린이죠?
아니, 핀우린은 조금 더 가야 돼.
아, 여기서 그럼 내려가는 거예요? 핀우린까지 가야 되나요?
어, 여기서 핀우린으로 해서 다시 메인
예. 지금 이쪽에 이렇게 장이 열린 것 같습니다. 예, 요런 분위기. 그래서 장 열린 데 가다가 뭐 식당 같이 보이는 데가 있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, 어, 밥 파는 것 같진 않고 이렇게 뭐 국수, 국수? 이게 뭐 모힌가?
모인가.
유명한 건가요? <laughs> 저, 저 전혀 몰라요.
유명한 거.
여기 뭐 유명한 거랍니다. 모힌가. 그리고 무슨 뭐 튀김 종류 있네요. 맛있어 보이는데? 그리고 차랑 이렇게 해서 아침 먹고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막 이렇게 음식을 <laughs> 계속 갖다 줘요. 이렇게 뭐 빵도 많이 갖다 주고. 근데 이게 이렇게 보통 먹은 만큼 그냥 돈 내고 가는 거, 반 돈을 받는 것 같다고 그러시네요. 일단 한번 봐야겠습니다. 근데 맛은 지금 여기다 고수도 넣고 뭐 레몬도 넣고 하는데, 어, 맛은 아주 좋습니다. 맛있습니다.
뭐지?
먹어봐. 먹어보면 돼.
너무 커요.
겉에만 커지 속 안에 비었어. 이건 그냥 먹어야 될 것 같고, 속 안에 우리나라 만두처럼 뭐 이거저거 다 들어가 있어.
네.
네, 음, 음, 좀 느끼해.
느끼해요?
좀 짜. 이거 하나, 먹, 하나 잘라서 둘이 반 나눠 먹지 뭐.
네. 이것도 기름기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그죠?
음.
그럼 뭐랑 먹는 거지?
젓갈 여기 넣어서 먹는 것 같아. 한번 나 넣어서 먹어보려고. 먼저, 먼저 먹어봐, 그러면.
<laughs>
<laughs> 맛을 좀 얘기해줘. 젓갈?
괜찮아요. 어, 예, 약간 그런 건데 그렇게 짜진 않고, 예.
아, 그렇게 안 짜?
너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? 난.
그러니까 뭐, 뭔가 이렇게 넣어 먹는 게 나으니까 여기다 놨겠지? 음, 난 그냥이나.
<laughs>
<laughs> 뭔 맛인지 알 것 같아. 어제 우리 고기 찍어 먹던 그, 그 소스인데?
맛이 확 변해버렸네.
어제 우리 돼지고기 소스 찍어 먹던 소스 있잖아. 음. 그거 같아.
대로 저희 먹은 것만 계산하고요. 어, 만짠 냈는데 팔천, 팔천오백 잔. 천오백 잔입니다. 천오백 잔.
오인가 두 그릇.
예. 우리 먹은 게 요거 한 개 먹었고, 이거 두 개 먹었고, 그죠?
요거 하나,
아, 세 개, 세 개 먹고, 이거 한 개 먹었고, 국수 두 개.
세 개. 요거 하나 먹고, 오인가 두 그릇. 오인가 같은 맛
엄청 쌉니다. 아침 먹고, 어, 기름을 다 지금 만땅 주유한 다음에 이제 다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큰 도로도 있는데 이렇게 좀 가급적이면 이런 이렇게 샛길로 들어와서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비포장 도로도 많고 이렇게 돌이 많습니다. 돌이. 그리고 미얀마는 이렇게 흙이 이렇게 빨간 황토길이 많은데 여기도 좀 이제 그런 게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.
좀 이렇게 뭐 쓰레기도 많고 좀 깨끗한 그 시골의 그런 환경을 좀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깨, 그렇게 깨끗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직까지는. 뭐 얼마나 더 이렇게 더 깊이 들어가 봐야 되겠지만 <clears throat> 베트남이나 라오스? 아니, 아니 베트남처럼 그렇게 많이 먹을 거를 길가에서 이렇게 뭐 파는 것 같지는 않고 뭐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 길로 한참 들어가면은 이제 좀 큰 길이랑 만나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만약에 좀 빨리 간다면은 총 삼백 킬로미터 정도 예상하고요. 어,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. 목적지 이름은 잘 모르겠네요. 일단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가볼 생각입니다. 또 가다가 좋은 데 나오면 당연히 캠핑하고요. 다른 지역은 잘 모르겠는데 이쪽 지역은 나무들이 별로 없습니다. 황토흙에 뻘밭. 비 오면 뻘밭 되는 거.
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
예.
갔다가 돌아 나오긴 나와야 될 것 같은데.
예. 자, 또 샛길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. 다 이렇게 화전해 놓은 흔적이 많습니다. 흙은 뻘긋뻘긋고. 이런데 이렇게 물만 있으면은 짱 박혀서 캠핑하기 좋은데. 아, 좋네요, 여기. 근데 물이 없네요, 냇가가. 아쉽게도. 근데 너무 땡볕이네. 그늘이 좀 있어야 되는데 낮에는 그늘이 없고 너무 땡볕입니다. 나무, 큰 나무들이 없어요. 다 이렇게 작은 나무들. 어우, 아, 경치 좋네 여기. 아우, 캠핑하기는 딱 좋네요. 이거 물만 있으면 딱 이런 데 짱 박혀서.
그늘이 없네. 그늘만 있어도 뭐.
아, 좋네. 새소리, 벌레 소리, 참나무도 있네 여기. 근데 나무들이 없어요. 나무들이 다 이렇게.